상표 관련해서 이제 두 번째 강의입니다. 어, 아까 전 시간에는 상표에 대해 가지고 기본적인 이제 말씀을 드렸거든요. 근데 상표는 선택의 문제라고 했습니다. 내가 그냥 선택해 버리면 돼요. 남들보다 빨리 하면 됩니다. 저는 법률 서비스와 관련해서 <clears throat> 준이라는 걸 선택을 하고 싶어요. 선택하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상표가 이제 상표권이라는 문제가 나옵니다. 권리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집 내가 소유권을 가지고 있고 무슨 전세권을 가지고 있고 권리거든요. 이 상표 관련된 권리가 상표권이에요. 이 상표권은 일반적인 물권하고 동일하게요. 독점권입니다. 배타권이에요. 독점권이라는 거는 남, 나만 쓸 수 있는 거예요. 예? 배타권이라는 거는 남이 내 허락을 안 받고 쓰면은 그거는 잡으러 가는 거예요. 침해, 침해. 상표권이라는 건 독점 배타권이기 때문에 이 상표권은 둘 이상을 중복해서 인정을 하지를 않습니다. 독점이라는 개념 자체가 그래요. 한 사람한테만 주겠다라는 거죠. 왜냐하면은 코카콜라, 코카콜라 브랜드를 유통시키고 코카 브랜드에 대해 가지고 광고하는 요 주체가 누, 누구겠습니까? 아까 이야기한 상인. 누구죠? 코카콜라. 코카콜라겠죠. <laughs> 그 회사 이름이 코카콜라예요. 네. 이제 한국에는 이제 바틀러사들이 몇 개 있는데요. 그러면 코카콜라라는 게 예를 들어서 주식회사 코카콜라 만약 코리아다. 만약 이렇게 됐다고 하면은 이 친구가 코카콜라 유통을 시킵니다. 소비자들은요, 코카콜라에 대해 가지고 몇십 년 동안 접해봤기 때문에 아, 그냥 사요. 펩시면은 펩시를 그냥 사요. 또 다른 콜라 있나요? 요즘 유통되는지 모르지만 대한민국에 콜라 많습니다. 옛날에는 콜라 동네 팔일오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해태콜라도 있었고요.
유통되는지는 모르겠어요. 어쨌든 그래요. 가서 그걸 갖다가 선택을 한단 말이죠. 그런데 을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얘도 코카콜라 유통을 합니다. 아니, 먹어봤더니 막 김 빠진 코카콜라야. 소비자는요, 이 코카콜라 브랜드 때문에 그걸 갖다가 구입을 합니다. 근데 사투리만 김 빠진 코카콜라. 그럼 누굴 요구하겠습니까? 코카콜라 요구하죠. 이씨, 코카콜라 왜 이래 맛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얘가 이 부분에 대해서 브랜드로 유통을 시키는데 요건 누가 들어먹느냐? 얘가 들어먹어요. 그 다음에 손해는 누가 봅니까? 둘이 보죠. 코카콜라 손해봐요. 신용이 떨어지죠. 소비자는요, 돈 주고 샀는데 그게 아니야. 손해는 둘이서 봅니다. 소비자하고 그 상표 주체하고. 곤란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상표권이라는 것은 둘 이상 중복해서 인정을 안 합니다. 독점권을 준다라는 거죠. 왜냐하면은 소비자들은 그 브랜드 자체를 보고 구매를 하기 때문에 그 브랜드의 두 가지 뭡니까 중요한 팁을 줬어요. 하나는 이 브랜드가 혹시라도 그 브랜드를 사용하는 상인, 사업 주체죠. 사업 주체의 신용을 떨어지는 행위. 그 다음에 일반 소비자가 그거라고 생각을 해서 접근을 했는데 손해보는 행위. 이걸 인정 안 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선택은 선택인데 어떻게 인정을 하느냐? 선 선택입니다. 누가 먼저 선택했냐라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선 선택해서 사용을 합니다. 사용을 하면요, 전혀 문제가 없어요. 전혀 문제가 없어요. 문제는 창작적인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누구나 이걸 선택을 할 수 있어요. 갑이라는 친구도 이걸 선택할 수 있고, 을이라는 친구도, 병이라는 친구도 다 선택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사용하는 거는 자기들 문제입니다. 소비자가요, 예를 들어서 얘가 이십 년 전통이에요. 그런데 을은 일 년이고 얘는 육 개월밖에 안 돼요. 근데 같은 브랜드를 씁니다. 왜 쓸 수 있느냐? 권리를 확보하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그냥 쓰는 건 전혀 문제 없어요. 왜? 갑한테 권리가 없으니까. 내가 써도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친구 입장에서는 이십 년 전통으로 해가지고 내가 쓰는데 어, 얘네들이 이렇게 써요. 왜? 아이, 보니까 얘네들 브랜드가 괜찮아. 그래서 편승을 하는 겁니다. 이 경우에는 소비자는요, 상당히 이제 신뢰감을 잃게 되겠죠. 근데 그걸 차치하고 이 사업 주체 입장에서 갑은요, 굉장히 타격을 받습니다.
얘들이 만드는 게 얘들 제품보다 품질이 뛰어나다고 그러면 아 그래도 먹어줄만 하죠. 왜? 소비자는 이걸 따지지 않는 거거든요. 누구 상표고 누가 유통하는지 따지질 않습니다. 그 브랜드를 사니까 그런 품질이더라, 맛이더라, 이거거든요. 이렇게 했을 때 이게 문제가 되는데 선선택만 한다고 해가지고 권리가 주어지는 건 아닙니다. 선출원이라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등록을 받아야 됩니다. 선출원이라는 거는 내가 이 브랜드를 독점적으로 사용하겠다라고 해서 특허청에다가 신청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특허청에서 봅니다. 아, 이거는 등록시켜줘도 되겠구나 라고 했을 때 등록을 시켜줘요. 그때부터 갑이 독점권을 가집니다. 얘네들은요 다 죽습니다. 예를 들어 얘가 일 년에 그 브랜드로 인해 가지고 한 십억 정도의 이익을 냈다. 그 전부 다 내 손해로 그냥 침해소 제기해가지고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닌 상황에서는 얘들은 뭐 서로 동등한 입장이죠. 그래서 선출원을 해서 등록을 받아야 되는데 이게 이제 소위 말하는 이제 특허청에 내가 특허를 출원했다, 상표를 출원했다는 개념이에요. 그럼 출원하면 모두 등록을 시켜주느냐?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법 이야기에서 좀 <laughs> 딱딱하겠지만 상표법에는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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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분에 대해서는 때려 죽여도 등록 안 시켜주겠다라는 규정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상표의 이제 기능 개념으로 가야 되는데요. 기능은 다음 시간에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구체적인 내용은 다음 시간이고 여기서는 그냥 그 기능 개념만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타 상품에 대한 식별 기능입니다. 좀 용어 자체가 생소할 텐데 그냥 풀어 쓰면 됩니다. 자, 내 거, 타, 네 거, 상품 구별하는 그 기능이 상표입니다. 상표 여러 기능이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핵심적인 기능이 이거예요. 내 상품하고 네 상품하고 구별시킬 수 있는 기능이에요. 감자탕, 참이맛이 또 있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바돔도 있고, 그 다음에 조마루도 있습니다. 또 있나요? 추풍령도 있죠. 제가 여러 가지 감자탕도 많아요. 근데 얘네들을 전부 다 컨셉은 감자탕입니다. 근데 감자탕 어딜 가 먹어도 감자는 딱 세 개밖에 없어요. 원래 이제 뼈다구 그 해장국 이 개념인데, 그러면은 내 상품하고 남 상품을 구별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가요? 이 브랜드가요.
내가 뭘 먹고 싶어. 물론 이제 감자탕집이 이렇게 모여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뭐죠, 그 햄버거 같이 피자 같이 모여있지는 않은데 가다가 딱 보니까 어, 뭐가 있어. 그러면 내가 들어갑니다. 왜? 일단 그 사업 주체 입장에서 봤을 때는 내가 다른 거하고 내 거하고 구별을 시켰다라는 거예요. 이게 핵심입니다. 요 기능을 가지고 있는 상표에 대해서만 원칙적으로 등록을 인정을 시켜줍니다. 뭐냐면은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때려 죽여도 등록 안 시켜주는가. 하나만 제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야기할 때 보통 명칭이라고 그럽니다. 보통 명칭은 등록이 되지를 않습니다. 이거는 우리가 국어학적으로 이야기하는 저 명, 저, 저 품사 개념이 아니에요. 보통 명사, 고유명사 이 개념이 아니고 보통 명칭이라는 건 뭐냐면 이거예요. 소비자가 그 상품에 대해서 그렇게 인식을 하고 그렇게 사용하는 명칭입니다. 제가 가장 많이 예를 드는 게 사과입니다. 상품이 사과예요. 그러면은 소비자가 이 사과에 대해서 어떻게 인식하고 어떻게 명칭을 하나요? 사과라고 명칭을 하죠. 아, 사과니까 사과예요. 그러면 얘가 상품입니다. 얘가 상표입니다. 아, 나는 사과에 사과라는 브랜드를 선택하고 싶어. 왜? 상표는 선택의 문제였기 때문에. 내가 그냥 먼저 선택을 해버려요. 그래서 얘가 출원을 하고 만약에 등록을 시켜줘 버리면 어떤 문제가 생기나요? 사과를 가지고 뭐 농장에서 재배를 하든 아니면 유통을 하든 그 사과 원료를 가지고 가공을 해서 사업을 하든 사과가 들어가는 그 원재료를 사람들이 씀에도 불구하고 왜요? 사과라는 건 독점권입니다. 그럼 쓸 수가 없어요. 갑이라는 사람이 사과에 사과라는 등록을 받았어요. 대구에서 사과를 땄습니다. 뭐 어디 저, 저 어디죠? 풍기에서 사과를 땄어요. 박스에 포장해가지고 날려야 되는데 사과라는 저 뭐죠? 용어를 쓸 수가 없으니까 어떻게 써야 되나요? 뭐 배보다 조금 작은 과일 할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사과라는 용어를 써야 됩니다. 이런 건 등록 안 시켜준다라는 겁니다. 다시 이야기해서 아까도 이야기했다시피 등록을 절대 안 시켜주는 어떤 그 브랜드 개념은 뭐냐면요. 누구나 쓸 수 있어야 된다는 개념이에요. 보통 명칭이죠. 우리 일반적으로 쓰는 그 용어는 독점시켜줄 수가 없어요. 이게 명사 개념이 아닙니다. 어떤 분은 <laughs> 이런 이야기를 하던데 놀부는 등록받을 수 있나요? 이러더라고요.
보통 명칭을 이야기하니까 이 고유명사 아닙니까? 고유명사에 대해서 왜 등록을 시켜주느냐? 그런 개념이 아니라는 거죠. 예를 들면은 뭐라고 그랬나요? 보통 명칭이라는 거는 그 상품이나 서비스에 대해서 소비자가, 수요자가 인식하고 쓰는 용어입니다. 그러면은 놀부가 음식점이죠. 음식점인데 이 음식점과 관련해 가지고 일반 소비자가 음식점이라고 그러면은 예를 들어 삼겹살이든 무슨 뭐 부대찌개든 그런 컨셉에 대한 음식점이라고 했을 때 놀부라고 인식하나요? 그냥 부대찌개집이에요. 그 부대찌개집이 어떻게 한다고요? 내 이름을 갖다가 이렇게 쓰겠대요. 이거는 아무나 쓸 수 있어야 되고 누구나 쓰고 싶어하는 개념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고유명사, 보통명사 이런 개념이 아니에요. 예, 보통명사가 탁자. 예를 들어서 탁자라고 가면요. 상품이 탁자입니다. 그러면 그 상품에 소비자들이, 수요자들이 인식하고 쓰는 게 탁자예요. 등록 안 되겠죠. 그런데 이 탁자를 어떻게 한다고요? 음식점에 씁니다. 아, 우리 음식점을 탁자라고 하고 싶은데 국자도 아니고, 응? 그래 탁자예요. 주겠다라는 거예요. 왜? 누구나 써야 되는 브랜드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게 기본적인 보통 명칭 개념입니다. 관용 명칭이라는 개념도 있는데요. 그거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개념이에요. 과자에 깡 들어간 거, 이게 등록 안 됩니다. 깡은 등록 안 돼요. 예를 들어서 웹사이트인데 메일 이런 거 등록 안 됩니다. 관용적으로 그렇게 쓰니까요. 택스, 직물지에 택스 안 됩니다. 그다음에 가장 저 많이 오류를 범하는 게 뭐냐면은 성질 표시입니다. 그 상품이나 서비스에 대한 성질을 나타내는 거는 등록을 안 시켜줍니다. 어떤 걸 먼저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원산지 표시, 원산지 표시. 이런 거는 등록 안 시켜줘요. 제가 한번 여기에 저 상품을 이렇게 딱 써볼 테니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원산지 딱 그냥 들어오는 거. 영덕 나오죠? 영광 나오죠? 나옵니다. 응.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소비자들이 인식을 못하면 안 돼요. 되게 하면은 영덕으로 딱 인식이 돼야 돼요. 아무리 거기에서 뭐가 많이 나와도 사람들이 그렇게 인식을 못하면요, 원산지 표시는 아닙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저 울진이죠. 제가 알기로는 울진 앞바다에서 다 잡아요. 그래가지고 그 어디로 끌고 오냐면은 영덕으로 끌고 온다라는 거죠.
울진이 등록된다라는 건 아니고요. 그 다음에 <laughs> 설명을 드리면은 등록 안 되는데 이 성질 표시와 관련해서 예를 들어서 원산지 표시 이 부분과 관련해 가지고는요. 그거는 원산지 표시는 아니라는 겁니다. 왜? 소비자가 그렇게 인식을 못하기 때문에. 인삼하면은요 여러 가지 생각 날 겁니다. 금산도 있고 풍기도 있고. 근데 소비자들이 금산으로 인식을 했어. 그럼 원산지 표시입니다. 풍기라고 인식을 했어요. 원산지 표시입니다. 굴비는요. 영광. 영광 말고 굴비 나는 데 있나요? 아, 굴비 이렇게 말려가지고 이렇게 저 유통시키는 동네 있나요? 얘도 진짜 어디서 많이 잡아올 거예요. 황태. 저하고 이렇게 좀 관련이 있는 게 황태인데, 황태. 황태 어디서 나나요? 강원도. 구체적으로. 대관령, 진부령? 대관령 쪽은 강릉 쪽인가요? 진부령 쪽은 인제군 쪽인가요? 아, 저는 인제군으로 갈랍니다. <laughs> 그건 제 마음이니까. 그래서 인제군, 그게가 동네가 어디지? 있어요. 인제군에서 덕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막 말려요. 잡아오는 고기는요. 지금 이 동해안 인근에 그 고기가 없습니다. 러시아에서 날라와요. 그런데 러시아에서 잡든 동해에서 잡든 걔들이 왔다 갔다 하는 애들이었기 때문에 그 원산지 표시, 그러니까 저 상표법상 말고 그 관련된 법상 원산지 표시를 이 저 뭡니까 그 한국산 이렇게 못 합니다. 잡힌 그 자체에 대해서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무슨 저, 이 저, 음? 저 뭐죠? 이, 이 법 개정하려고 그렇게 막 노력을 하던데 어디서 말리느냐? 고동네에서 말립니다. 고동네에서만 말려야지 요 맛이 나와요. 이걸 가지고 어디 영광 가가지고 말리면 그 맛 안 나옵니다. 그건 굴비 말리는 저, 이, 저 환경이지 황태 말리는 환경이 아니거든. 근데 여러분들이 황태라고 했을 때 어? 어디지? 잘 몰라. 이거는 기본적으로 원산지 표시 아닙니다. 물론 구체적으로 따져 들어가면은 그런 수는 있는데 원칙적으로 소비자가 그렇게 인식을 해야 됩니다. 원산지 하면은 그거라고. 황태는 원산지 표시가 없네요. 그러면 뭐 대관령이든 진부령이든 뭐 이렇게만 인식을 하는데 이런 것들이 성질 표시인데요. 그 성질 표시는 다양합니다. 지금 제가 원산지만 이야기를 했는데요. 예를 들어서 품질 표시, 그 다음에 무슨 용도 표시. 의료인데 이렇게 가면요 등록 안 됩니다.
구체적인 상품이 그 옷이에요. 그러면은 베이비 하면은 어떤 느낌이 드나요? 아, 애들 옷 이런 느낌이 들죠? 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그 애기 옷을 유통하는 입장에서는요, 이걸 갑한테 등록시켜줘 버리면은 애들 옷인데 베이비라는 용어를 쓸 수가 없어. 이게 문제라는 겁니다. 누구나 쓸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아까 여기에 굴비면 영광이고 대게면 영덕이고 하는 게, 예를 들어서 그 지방에 있는 사람이 아, 내가 이걸 정말 선출원 등록이니까 막 해가지고 지가 먼저 했어요. 그러면 그 사람이 그 부분에 대해서 독점권을 가지면요, 이 지방에서 이 장사하는 사람들은 쓸 수가 없어요. 내가 영광에서 굴비를 말렸는데 영광이 아니고 어디 무안 이렇게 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곤란하다라는 거예요. 왜? 누구나 쓸 수 있게끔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성질 표시는 지금 요 구체적인 내용들을 이렇게 다 열거할 수는 없지만은, 뭐 혹시라도 재밌는 거 하나만 이야기한다고 하면은 가격 표시, 수량 표시 이런 거 있거든요. 아, 내가 칠백 원이라는 걸 그냥 등록하고 싶어. 그래서 칠백 원을 뭐 과자 종류에다가 출원해서 등록을 받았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포장이 있으면 칠백 원이라는 거 어디든 이렇게 붙어 있단 말이죠. 근데 상표 사용은 좀 어려운데 세 가지입니다. 상표, 예를 들어서 제삼자 허락 안 받고 사용하는 그 저 형태가 세 가지인데, 상품에 구체적으로 붙이는 거, 붙인 걸 유통시키는 거, 그 다음에 광고하는 겁니다. 상품에 구체적으로 칠백 원이라는 걸 쓸 수가 없어요. 내가 아무리 원가 계산하고 소비자들의 그 뭡니까 이 성향을 갖다 분석해 가지고 야, 이 과자는 칠백 원 해야지 딱 맞겠다 하는데 어떤 친구가 칠백 원에 대해 가지고 등록을 받아놨어요. 근데 포장에다 칠백 원이라는 걸 써버리면요, 남 상표 침해입니다. 곤란하다라는 거죠. 이거는 누구나 쓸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등록을 안 시켜줍니다. 그 다음에 또 재밌는 게 하나가 뭐냐면 현지한 지리적 명칭입니다. 이거는 실무적으로는요, 굉장히 저 도식적으로 가는데요. 국가명 등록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뭐 런던 미치코 이런 것들, 그 저 의류 브랜드 있죠? 네. 미치코 빼고 런던만 하면 등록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수도명 안 됩니다. 각국 수도명. 그 다음에 우리가 알만한 저 뭡니까 나라의 주명 등록 안 됩니다. 우리나라로 딱 들어오면요, 국가명, 그러니까 대한민국이죠. 안 되고, 시, 저 뭡니까 광역시, 특별시, 시, 도, 시, 군, 구 이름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뭔가 장사를 하고 싶어. 장사를 하고 있는데 저 전라도 가면 구례가 있죠. 구례도 무슨 특징이 있을 겁니다. 지리산 산자락 뭐 해가지고 뭐 할 수 있거든요. 아, 구례에서 만약에 그런 어떤 저 뭡니까 소출물들이 나와요. 예를 들면은 산나물도 나올 수 있고, 아니면은 거기에서 뭐죠 항아리, 아니 항아리 돼지가 아니고 무슨 돼지지? <laughs> 그 돼지 고기 해가지고 항아리 숙성 이런 거 나올 수 있단 말이죠. 그러면은 구례에서 만약에 그런 이 작업들을 한 사람들은 아, 나는 구례라는 걸 쓰고 싶다라는 거예요. 왜? 아, 구례라는 경쟁력이 있으니까. 그러면 그 동네 사람들은 아, 우리 동네니까 우리 동네 이름을 쓰고 싶은 거예요. 이걸 독점시킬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제 예외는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자체가 자기들 어떤 사업에 자기 저 이 지자체 이름을 이렇게 독점하고 싶으면은 그거는 인정을 해요. 근데 일반 개인들은 안 됩니다. 근데 현재한 지적 명칭에 이것까지만 있으면은 굉장히 쉽겠죠.
네.
근데 실무적으로는 이렇게 들어갑니다. 번화가 안 됩니다. 서울에서 번화가가 어디가 번화가일까요? 신촌 번화가인가요?
네.
그렇다고 그러면 안 됩니다. 명동 번화가인가요?
네.
그러면 안 됩니다. 종로 번화가인가요?
네.
안 됩니다. 에, 어디로 할까? 예를 들어서 서교동 번화가인가요? 그러면 됩니다. <laughs> 아, 이거는 그냥 느낌이에요. 이게 아, 굉장히 번화가다라는 느낌. 아, 그거는 예를 들어서 명동김밥. 아, 그냥 명동에 장사하는 사람, 혹시 거기서 장사 안 하더라도 다른 데서 그냥 명동김밥이라고 하고 싶은 사람 쓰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관광지, 유명한 관광지 안 됩니다. 한라산 유명한 관광지인가요?
네.
한강 유명해요. 어, 경주 석굴암 유명해요. 등록 안 됩니다. 도산공원 유명한가요? 그러면 등록될 수 있어요. <laughs> 유명한 관광지입니다. 유명한 관광지, 번화가, 그 다음에 유적지 이런 것들은 등록이 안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쓰려고 하는 사람들 많죠. 예를 들어가지고 저 뭡니까 그 저 음식점 내는데 첨성대 이래가지고 내 독점을 하고 싶어요. 독점 안 시켜줍니다. 그러면 첨성대라는 이름으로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있는지 모르겠어요. 예를 들어 첨성대라는 걸 가지고 내가 장사를 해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이 강의를 들었으면 아, 쟤는 등록된 게 아니겠구나. 이, 요렇게 생각하시면 그러니까 그 옆집에 가갖고 첨성대 해도 돼요. <laughs> 그 다음에 성 안 됩니다.
그 흔한 명칭도 안 되는데 예를 들어 가지고 여러분들이 쓰고 있는 성은 등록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무슨 뭐 주간에, 뭐 김간에 이런 거 등록 안 됩니다. 왜? 어, 너 김씨인데 내 성 내가 쓰고 싶은데 제가 독종을 가지면 내 성을 못 쓴단 말이죠. 이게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다음 명칭, 주식회사, 무슨 연구소, 학교, 그다음에 무슨 저 뭐죠, 그 유한회사, 무슨 저 이 등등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명칭들 등록 안 됩니다. 음, 간단하고 흔히 있는 명칭인데요. 이것도 종류는 다양합니다. 그런데 어, 실생활에서 이게 많이 오는 게 하나 있어요. 뭐냐면요. 영문자, 영문자인데요. 두 자 이내 거는 등록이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뭐 A, D 이렇게 추론하면 등록이 안 됩니다. 여기 하나 더 들어가야 됩니다. 숫자, 굉장히 웃기는 건데 구십구 이하 숫자 안 됩니다. 내가 그냥 구십팔 하고 싶어. 우리 이제 브랜드를 등록 안 됩니다. 백 등록됩니다. 간단하고 흔히 있다라는 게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 가지고는 내가 혹시라도 뭔가 이제 브랜드 선택하고 싶은데 요거는 고려를 좀 해서 선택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런 거는 내가 써도 내가 써가지고 너무너무 장사가 잘 돼가지고 와, 이 브랜드가 이만큼 올랐다. 다른 사람이 다 쓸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나중에 상표 기능에 대해 가지고 어, 다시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